국민연금 반환일시금을 덥석 받은 사람이 벌써 10만 명이 넘었다는 소식인데요. 반환일시금? 그게 뭐지? 나도 받을 수 있는 건가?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국민연금은 원래 10년 이상 보험료를 납부해야만 노령연금이라는 이름으로 매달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10년을 채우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? 바로 이때 등장하는 게 반환일시금입니다. 쉽게 말해 연금을 못 받을 상황이 되면 그동안 낸 보험료를 한 번에 돌려받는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연령 도달 가입자가 60세가 넘었는데도 연금 최소 가입 기간인 10년을 채우지 못한 경우, 국외 이주 외국으로 완전히 이주하면서 더 이상 국민연금을 납부하지 않는 경우, 사망유족연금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가입자가 사망한 경우, 즉 국민연금을 오래 채우지 못하거나 더 이상 제도를 이용할 수 없는 상황일 때 낸 돈만큼 돌려받을 수 있게 해주는 안전장치인 거죠. 하지만 반환일시금을 받는 순간 평생연금이라는 든든한 현금 흐름을 놓칠 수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일시적으로 수령하는 것에는 리스크가 따를 수 있습니다. 본문의 내용을 확인하셔서 후회 없는 현명한 선택 하시기 바랍니다.